이 글에서는 알레르기 증상 조절에 도움이 되는 몇 가지 에센셜 오일을 소개한다. 알레르기는 면역계가 먼지, 꽃가루 및 일부 동물의 털과 같은 외부적인 요인에 반응할 때 흔히 발생하는 질환이다. 또 알레르기는 신체가 히스타민을 생성할 때 발생하는데, 히스타민은 호흡기 통로의 염증과 자극을 유발하는 물질이다. 이는 계속 재발하는 질병이지만 일반적으로 무해하다. 대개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지만 콧물, 가려움, 증 및 기타 증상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매우 불편할 수 있다. 일부 경우에는 시각 문제를 유발하고 일상적인 활동을 어렵게 하기도 한다. 다행히도 알레르기에 좋은 자연치료법이 있다. 예를 들어 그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에센셜 오일을 사용해 볼 수 있다. 오일의 항히스타민 및 항염증 성분은 회복력을 높여준다. 아래에서는 알레르기 증상에 도움이 되는 6가지 에센셜 오일을 공유하고자 한다. 다음에 알레르기가 생겼을 때 한번 시도해보자. 알레르기 증상을 조절하는 6가지 에센셜 오일. 1. 민트 오일. 민트 오일은 훌륭한 항히스타민제와 거담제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알레르기로 인한 충혈 및 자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또한 오일의 항산화 특성은 기도를 깨끗하게 하고 염증을 조절한다. 민트 오일을 코로 들이마시면 과도한 가래, 눈물 및 재채기의 생성을 줄일 수 있다. 사용 방법. 끓는 물에 소량의 민트 오일을 넣은 뒤 5분간 수증기를 들이마신다. 필요하다면 오일 소량을 가슴 및 등 같은 부위에 문질러준다. 2. 카모마일 오일. 카모마일 오일 또한 항염증 및 진정 효과를 지니고 있어서 알레르기 증상을 퇴치하는 데 도움이 된다. 외용으로 사용하면 피부 자극이나 가려움을 완화할 수 있고 충혈된 눈도 회복시킬 수 있다. 사용 방법. 피부의 가려운 부위에 소량의 카모마일 오일을 바른다. 이 오일을 사용하여 등, 가슴 및 목을 마사지한다. 따뜻한 물 한 컵에 카모마일 오일 1작은술을 넣어 하루에 2회 섭취한다. 3. 유칼립투스 오일. 유칼립투스 에센셜 오일은 여러 가지 호흡기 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거담제 중 하나이다. 이 오일이 활성 화합물은 코 막힘을 완화하고 바이러스 및 세균 감염을 퇴치하여 호흡을 개선한다. 또한 오일의 항히스타민 특성은 계절성 알레르기의 출현을 감소시켜주며 동물의 털로 인한 자극을 진정시켜준다. 사용 방법. 냄비에 물을 끓인 뒤 소량의 유칼립투스 오일을 넣는다. 그런 다음 5분간 수증기를 들이마신다. 따뜻한 물에 오일을 희석한 뒤 그 혼합물을 가슴과 머리에 발라도 좋다. 4. 타임 오일. 타임 오일은 천연항 염증제 및 거담제이다. 이는 알레르기 및 호흡기 질환의 치료에 도움을 준다. 오일이 활성 화합물은 자극받은 기도의 완화를 촉진하며 동시에 가래의 생성을 조절한다.
실제로 타임 오일에는 항생제 및 항진균 특성이 있다고 한다. 이들은 신체의 면역 반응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사용 방법: 소량의 타임 오일로 가슴, 과등과 같은 부위에 마사지한다. 또한 마시는 차에 의해서 3방울을 첨가하면 요 일의 이점을 신체 내부적으로도 즐길 수 있게 된다. 5. 레몬 오일. 레몬 에센셜 오일에는 다양한 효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알레르기로 인한 충혈과 가래를 퇴치하는 효능이 있다. 오일의 해독 및 항염증 특성은 독소의 제거를 촉진하며 환경 외적인 요인에 대한 면역 체계 반응을 증가시켜준다. 또 레몬 오일은 소독 및 항균 특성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신체를 공격하는 바이러스, 박테리아 및 곰팡이에 대한 보호장벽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사용 방법: 비염이 있다면 소량의 레몬 오일을 사용하여 가슴과 등을 마사지한다. 피부 알레르기의 경우 소량의 레몬 오일과 올리브 오일을 섞어준다. 그런 다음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문질러준다. 6. 라벤더 오일. 라벤더 오일은 기도를 확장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긴장 완화 제품이다. 알레르기 또는 바이러스 감염이 있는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다. 이 오일의 특성으로 인해 머리의 통증을 진정시키고 충혈과 재채기를 완화할 수 있다. 또한 피부 치료에도 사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가려움증이나 두드러기가 있을 때 라벤더 오일을 발라주면 된다. 사용 방법: 끓는 물에 소량의 라벤더 오일을 넣은 뒤 5분간 수증기를 들이마신다. 아로마 테라피 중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 이 오일을 사용하자. 반복되는 알러지로 고통을 받고 있는가? 위에서 소개한 에센셜 오일 중 하나를 마련하여 사용법을 실천해 보고 효과를 누리자.